조용히 한 번, 시한번 감상해 보시라고, 시 남성 한번해 드릴게요. 네. 돌아보면, 모두가 사랑이다. 시. 추세계 주석처럼 가슴 스며드는 모두가 사람이더라 봄날 몸을 터뜨리는 목욕꽃처럼 모두가 사람이더라 여름밤 수국 떨어지는 별똥별처럼 모두가 여가도 세상은 눈부시도록 아름답기만 하다 가도 가도 세상은 눈물이 없도록 사랑스럽기만 하다 돌아보면 모두가 살아있다 돌아보면 모두가 그리워 있다 나를 비워하던 사람도 세월 지나니 사랑도로 남더라 이제 오인지에돌팔때도 사랑으로 빠질 수가 있겠다 이 아름다운 세상에 살수 있다는 것이 행복하기만 하더라 삶의 길을 걷다 모든 것이 사랑스럽더라. 사랑의 길에서 만난 모든 것들이 사랑스럽더라. 지난날 돌아보면 모두가 내 잘못이다. 지난날 돌아보면 모두가 내 욕심이 있다. 내날 돌아보면 모두가 내 허물뿐이다. 내가 진실로 나가지고 내가 온전히 나를 버리고 세상에 사아 못하게 용서 못할게 아무것도 없다. 가도 가도 세상. 가도 가도 세상 눈물겹도록.